5명이 올해 돌아가셨다 그 말입니다. 일하러 갔다가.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어떻게 동일한 사업장에서 올해만 5명이 일하다 죽을 수 있습니까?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일인데 이 예상할 수 있는 일들을 방어하지 않고 결국 죽음을 용인하는 거죠. 아주 심하게 얘기하면 법률적 용어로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아닙니까? 죽어도 할 수 없다. 우리 국무회의에 의제로 미리 제가 고지를 해드렸는데 이게 어느 한 부처만 노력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각 부처가 준비한 게 있으니까 지금부터 시작을 하면 좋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는 근본적으로 중대재해에 대한 대책의 정부의 근본적인 패러다임을 전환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그동안 기업에 대한 책임 의무를 강화하는 것과 함께 실제 당사자인 노동자들이 보호의 객체가 아니라 자신들이 나서서 예방을 하는 주체로 만들기 위한 인식 전환과 제도 개선이 시급합니다.
대검에서 전담검사 지정해갖고 초기부터 노동부라든가 관련 유관기관들이 협의해갖고 쟁점과 수사 방향을 갖다 정리해갖고 좀 더 신속하게 수사할 수 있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법원에 지금 양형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법원에 양형위원회에다가 양형 기준을 좀 저희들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최근 같은 경우는
저희 산업부는 고위험 업종을 중심으로 한 AI 등을 활용한 산재 예방 쪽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산업 AI 기반 제조 안전 시스템 개발을 올해부터 29년까지 해서 고위험 업종 포함 10개 업종에 대한 안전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발주청 이후에 그 원청인 시공사도 그 안전 규정에 대한 강화를 해서 뭐 앞서 말했던 안전과 관련된 펜스라든 이런 거를 설치를 하지 않아서 하도급이 이제 회사가 뭐 두 번째, 세 번째 하도급이 사고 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이제 시공사에 대한 책임을 묻는 식으로 법적인 거를 전부 다 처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대재해를 예방하는 데 있어서 경제적 불이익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고 금융 쪽에서는 결국 시장의 힘에 의해서 그 불이익을 높여나가는 방향으로 저희들이 대책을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